오늘의 첫 번째 뉴스, 윤석열이 1등 했어요, 여러분. <laughs> 우리가 일요일에 멤버십 라이브에서 윤석열 총장 얘기 참 많이 했는데 야권 주자로서 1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추미애 효과다. 추미애가 하도 윤석열 죽이기 하고 그 밑에 있는 이성윤이가 또 항명을 하고 나 윤석열이 지위 안 받겠다 이러면서 또 민주당의 박범계 또 그 설훈 이 사기꾼 이런 사람들이 마구마구 이 윤석열을 때리고 죽이고 뭐 물러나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니까 이 국민들이 약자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 윤석열이. 그 서슬퍼런 검찰총장, 하늘에 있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검찰총장이 이제 너무 가엽고 안 됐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얻어터지고 또 여기서 목 졸리고 뒤에서 칼 꼽는 놈들 없질 않나 이러니까 국민들이 쫙 윤석열 쪽으로 이렇게 말하자면 몰려드는 것 같습니다. 자, 스카프님 오랜만에 들어오셨습니다. 제 지인도 천주교 신자인데 좌파로 물들었다고요. 신부랑 술 먹으러 자주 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카톨릭 그 신부들을 이렇게 보면은 거의 알코올 중독자예요. 물론 신부의 길이 보통 길은 아닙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자 술이 없으면 안 되고 막 미사 드리는데 여러분 신부들 중에 이렇게 손 떠는 사람이 있어요. 하도 술을 많이 먹어갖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것도 술도 소주만 먹으면 제가 뭐라고 안 하겠는데 또 신부님이 술을 좋아하신다 하면 신자들이요 양주 뭐 꼬냑 이런 걸 갖다 바쳐요. 이거 문제 아닙니까? 물론 신부는요 가난을 서원하지 않습니다. 이 수사들은 가난을 서원하지만 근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가톨릭 그 교회는 저는 기가 막힌 게 이제 12시에 이제 11시 미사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점심을 먹으면서 이 신자들도 그때부터 술 마시기 시작해요. 그래서 카톨릭은 뭐 술 마시게 해서 너무너무 좋다 이러면서 맨날 그 미사 보러 가는 남편이 있어서 오히려 부인이 알코올 중독자의 지름길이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역구에 있을 때 한번 이렇게 몇 번 참석을 해봤는데 12시에 밥 먹으면서 술 먹기 시작해갖고요. 5시, 6시까지 마셔요. 어떻게 보면 저녁 먹을 때까지 마시는 경우도 제가 4시까지 최대한 있어봤어요. 도대체 이 사람들 언제까지 술 퍼마시나. 아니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경건하게 미사를 드리고 왔으면은 하루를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내야 되는데 술 마시면서 좋은 얘기 나올 거 없죠, 여러분. 그러니까 적당하게 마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나름대로 적절하게 음주를 하는데 그 이상은 절대로 안 합니다. 왜? 술을 마시게 되면요, 실수하게 돼요.
막 최대한 뭐 자기 본심이 요만하면 막 뻥도 치게 돼요. 아, 내가 너한테 다음에 예를 들면 뭐 립스틱 선물해줄게 뭐 이렇게 하다가 아, 내가 다음에 말이야 차 한 대 사줄게 뭐 이런 식으로 막 부풀려 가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정도까지도 괜찮은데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얘기를 또 하게 되죠. 네. 자, 그래서 윤석열이 대선 후보 3위가 됐습니다. 우리. 자, 그런데 이 윤석열이 대선 후보 3위인데 한번 우리가 1위부터 통계, 이게 어디에서 한 거냐? 오마이뉴스에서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마이뉴스에서 윤석열도 집어넣고 다 해본 거예요. 자, 이런데 1위가 이낙연이고 30.8, 2위가 이재명 15.6, 3위가 윤석열 10.1. 상당한 거죠. 10%를 넘긴 거예요. 그동안 윤석열이 많이 나와봤자 3%, 5% 뭐 이러지 않았습니까? 3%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10%를 넘어선 거예요. 자, 여러분, 지지율이 두 자리가 되면 그때부터 굉장히 유의미한 겁니다. 아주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4위가 홍준표 5.3%, 황교안 4.8%, 오세훈 4.3%, 안철수 3.8%, 뭐 대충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 유승민도 안 들어있고 뭐 원희룡이도 안 들어있고 이렇네요. 아, 원희룡이가 3, 4, 5, 6, 7, 8, 8위 했네요. 2.7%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윤석열이가 제가 볼 때는 이낙연이라든가 이재명 표에서 왔다기보다는 이낙연에서도 좀 탈락은 됐지만은 중도표를 많이 흡수를 한 것 같습니다. 의외로. 그리고 나머지 뭐 오세훈이나 안철수, 뭐 원희룡 이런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 거. 거기다가 유승민이는 아예 들어가지 않는 걸 보면은 아, 좀 이제 안 되겠다. 이런 사람한테는 철수를 하고 그다음에 윤석열한테 상당히 올리고 있다. 그러면 이 정도에서 이렇게 보면 다음 대선에서 윤석열과 홍준표가 경선에서 붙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지금 1등이 이낙연이고 2등이 이재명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재명 선수에 대해서 이번에 반반이에요. 대법원 이제 7월 말이나 8월에 선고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판사들도 휴가 많이 가거든요. 근데 선고가 있게 되는데 여기에서 날아가게 되면은 뭐 이재명이 이제 끝나는 거죠. 정치 활동 자체를 못 하니까요. 근데 이낙연이가 30.8%라고 하더라도 아무도 이낙연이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철저한 페이스 메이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재명에 대해서는 또 한 제가 만난 법조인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김경수라든가 조국에 대해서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계속 세탁을 하고 있는데, 김경수는 지금 2심이고요. 조국은 1심이다. 그러니까 조국이 1심을 하더라도 2, 3년은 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1심이 아직도 이제 끝나지가 않았기 때문에 조국 정경심. 그러면 사실상 조국은 계속 재판받는 케이스로 가는 거 아니냐. 근데 이제 그 김경수의 경우는 이거를 속도를 붙이면 지금 2심이니까 대법원까지 이렇게 해갖고 빨리빨리 속전속결로, 김명수가 대법원장이니까 빨랑빨랑 해갖고 그냥 완전히 이 고속 페달을 밟아가지고 하면은 김경수는 가능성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프로세스나 이런 거 볼 때, 시간을 볼 때 조국은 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재명이 <coughs> 전원 합의체, 말하자면은 모든 재판관들이 100% 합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재명 사건이 올라가 있다는 건 그만큼 이재명에 대해서 날리기가 어렵다는 걸 뜻하는 거죠. 그거는 뭐 여러분께 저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재명을 좀 봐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일종의 이재명이 그 판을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를 들자면 이낙연이를 죽여버리든가 이낙연이를 제껴버리든가 이러면서 EEJE, 즉 이재명을 가지고 이낙연이를 제압한다. 뭐 이렇게 또 뇌피셜을 <laughs> 굴리는 이 언론계 출신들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재밌게 아마 들으셨을 건데, 이번에 보니까 윤석열의 10.1%에 대해서 굉장히 놀란 것 같아요. 여권에서. 그러지 않아도 이해찬이가 윤석열에 대해서 그만 때리라고, 그러다가 진짜 점점 점점 키워진다고. 사실 그렇죠. 김대중이라는 한 정치인을 키워준 거는 유감스럽게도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냥 뒀으면은 그냥 국회에서 재정의 간사나 하면서 막 그 재벌들한테 돈 걷고 기업한테 돈 걷어갖고 막 나눠주고 자기는 더 많이 먹고 이런 사람으로 그칠 수도 있었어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과 그 측근들이 김대중이라는 한 정치인에게 고난을 준 겁니다. 이 고난은 때로는 축복이 되기도 해요. 우리 인생에서 저도 고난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른 사람을 많이 이해하게 되고 어떤 경우든지 잘 추스리게 하게 되고 참 담대해서, 제가 지난 6월 달에 굉장히 기가 막힌 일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자신에게 좀 놀라기도 했어요. 이렇게 담대하게 받아들이고, 그 대신에 저는 뭐 성인군자가 아니니까 확실하게 여기에 대해서도 저는 대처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아주 담대하게 대처를 한 거죠. 대응을 할 겁니다. 근데 이왕이면 크게 해야 되겠죠? <laughs> 근데 어쨌든 고난을 통해서 김대중이라는 정치인이 굉장히 커지고 또 감옥에 가두고 뭐 쫓아내고 그다음에 아랫사람들이 박정희 대통령의 허가도 받지 않고 막 김대중 대통령을 납치 사건을 벌이고 막 이런 와중에서 세계적인 인물이 돼버린 거예요. 만델라가 왜 만델라가 되겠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윤석열은 앞으로도 이게 여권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최강욱이가 기가 막힌 일이다. 뭐 윤석열이가 요즘 대권에 뜻이 있는지 이상한 사람들 막 만나고 다니더라. 막 이러면서 이제 초조한 빛을 그대로 드러냈죠. 지금 여권에서요, 박범계라든가 또 뭐 이런 사람들이 애써 이거는 거품이다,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러면서 폄훼를 하고는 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녹록치 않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녹록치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미애가 계속 법무부 장관 자리에 있는 한은 윤석열은 대선 주자로서 이제 뭐 15%, 20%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 보수 지지자들로서는 하나도 나쁜 일이 아닙니다. 네. 자, 우리 로즈모스님, 보수 경선에서 이기면 눈 딱 감고 뭉쳐서 정권 탈환해야 됩니다. 그럼요. 누구 싫고 좋고 따질 기재가 아니죠. 그렇습니다. 계제가 아닙니다. 로즈모스님 맞습니다. 자, 니스님께서 문재인이 뽑아놓는 검찰, 경찰이 여당의 대통령 후보라니 오죽하면 그럴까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문재인이 제일 잘한 게 뭐겠습니까? 윤석열 검찰총장 뽑은 거다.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근데 앞으로 이제 저는 이 대선 후보 이 하나의 각이 드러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이가 10%를 넘겼다는 거, 이거는 아주 의미심장한 겁니다. 왜? 우리 국민들 가운데에서 이 무응답층까지 합하면은 사실은 뭐 이낙연이도 싫고 이재명이도 싫겠죠. 그리고 지금 특히 여론 주도층인 20대 남자들 완전히 돌아섰죠. 30대 초반도 이번에 인천국제공항 사태, 인국공 사태로 돌아섰습니다. 거기다가 걔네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 조국도 너무 이상하고 윤미향이 그냥 이대로 묻혀버리는 건가. 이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요. 응? 거기다가 뭐 김두관이 같은 그 내로남불 스타일. 그리고 무엇보다도 울산 부정선거. 근데 이 모든 거에 다 걸려있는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모든 이슈에 걸려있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정의의 사도 내지는 정의구현 총장처럼 돼버린 거예요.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고 있다. 저 문재인 정권하고. 지금 문재인 정권은 큰 죄를 짓고 있습니다. 대죄를 짓고 있어요. 국회도 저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103석을 우리 국민이 줬는데 자기네들이 상임위를 싹쓸이해서 독식을 한다? 이거는 뭡니까, 여러분? 우리를 무시하는 겁니다. 지금 103석을 미통당에다가 줬던 우리를 자네들이 유린하고 짓이기는 겁니다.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미통당 무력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쟤네들이 치고 나온 수법이 너무 저열한 거예요. 박병석이, 이 사람 인간도 아닙니다. 이 사람이 국회에서 보면은 얼마나 집요한 사람이냐면 이 사람 지역구가 충청도 아닙니까? 근데 이것도 제가 보기엔 선거법 위반인데 이 사람이 자기 지역구를 아주 시간만 있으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표단속을 엄청나게 하는 사람인데 꼭 KTX에서 표를 2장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장은 자기가 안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좀 자기한테 꼭 찍어줄 가능성이 있지만 약간 아닌 사람한테 이 한 장을 주면서 나랑 같이 가지 않겠냐고. 아, 그러면은 공짜표 생기고 옆에 국회의원인데 누가 그걸 마다하겠어요? 그럼 그 사람하고 1시간 타고 가면서 막 자기가 얼마나 지역구를 잘 하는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나의 고충을 얘기해달라. 그러면서 완전히 1시간 동안 홀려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 표를 사가지고 또 이렇게 자기 주변 사람들한테 그 한 장씩 주는 거. 이게 선거법 위반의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뭐 아는 사람들 뭐 고발도 안 하고 또 그런 거 갖고 고발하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몇몇 사람들은 알고 있었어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잔깨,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그 입안의 혀처럼 사람 홀리고 뭐 이런 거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조삼모사로 주호영 의원한테 이번에는 우리가 법사위를 갖고 그 다음에 2020년부터 22년부터 시작하는 후반기에는 대선에서 이긴 당이 말하자면 법사위를 갖자. 사람 놀리는 겁니까? 제가 보기에는 진짜 책상을 업고 나와야 될 사람은 주호영인데 김태년이가 나중에 막 씩씩거리면서 내가 오늘의 첫 번째 뉴스, 윤석열이 1등 했어요, 여러분. <laughs> 우리가 일요일에 멤버십 라이브에서 윤석열 총장 얘기 참 많이 했는데 야권 주자로서 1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추미애 효과다. 추미애가 하도 윤석열 죽이기 하고 그 밑에 있는 이성윤이가 또 항명을 하고 나 윤석열이 지위 안 받겠다 이러면서 또 민주당의 박범계 또 그 설훈 이 사기꾼 이런 사람들이 마구마구 이 윤석열을 때리고 죽이고 뭐 물러나라 뭐 이러면서 난리를 치니까 이 국민들이 약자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 윤석열이.
그 서슬퍼런 검찰총장, 하늘에 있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검찰총장이 이제 너무 가엾고 안 됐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얻어터지고 또 여기서 목 졸리고 뒤에서 칼 꼽는 놈들 없질 않나. 이러니까 국민들이 쫙 윤석열 쪽으로 이렇게 말하자면 몰려드는 것 같습니다. 자, 스카프님 오랜만에 들어오셨습니다. 제 지인도 천주교 신자인데 좌파로 물들었다고요. 신부랑 술 먹으러 자주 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카톨릭 그 신부들을 이렇게 보면은 거의 알코올 중독자예요. 물론 신부의 길이 보통 길은 아닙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자, 술이 없으면 안 되고 막 미사 드리는데 여러분 신부들 중에 이렇게 손 떠는 사람 있어요. 하도 술을 많이 먹어갖고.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것도 술도 소주만 먹으면 제가 뭐라고 안 하겠는데 또 신부님이 술을 좋아하신다 하면 신자들이요 양주 뭐 꼬냑 이런 걸 갖다 바쳐요. 이거 문제 아닙니까? 물론 신부는요 가난을 서원하지 않습니다. 이 수사들은 가난을 서원하지만 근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리고 가톨릭 그 교회는 저는 기가 막힌 게 이제 12시에 이제 11시 미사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점심을 먹으면서 이 신자들도 그때부터 술 마시기 시작해요. 그래서 카톨릭은 뭐 술 마시게 해서 너무너무 좋다 이러면서 맨날 그 미사 보러 가는 남편이 있어서 오히려 부인이 알코올 중독자의 지름길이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역구에 있을 때 한번 이렇게 몇 번 참석을 해봤는데 12시에 밥 먹으면서 술 먹기 시작해갖고요. 5시, 6시까지 마셔요. 어떻게 보면 저녁 먹을 때까지 마시는 경우도. 제가 4시까지 최대한 있어봤어요.